또 여전히 하고 있고, 그래서 인정도 좀 받고, 그러나 여전히 시련은 있고, 또 그러나 나름의 안정감은 있고, 일상과 직장 모두에서 뿌듯함도 느끼는 뭐 그런 이미지일까요? 어른인 듯 어른 아닌 듯, 어린이는 절대 아니고 여전히 젊어서 기회가 많다고 하지만 이상과 현실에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서른둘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친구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내 이름
이서진! 이서진!
이서진, 명함에 적힌 수많은 칭찬, 씨이오, 작가, 강사, 대학 시절 전공은 콘트라베이스, 다재다능합니다.
나쇼!
다재가 가능합니다. 뽀대나는 삶, 하늘을 나는 삶, 먹구름 한 점 없이 찬란해.
아니, 너 진짜 행복해? 완전. 음악으로 끈끈하고 이겼어. 내 네가 진짜 원하는 삶이야. 너무 좋잖아. 음악 없이 산다고, 그렇게 살 수 있다고. 그럴듯하게 도망쳐 정말.
음악은 엄마 꿈, 남의 꿈, 내게 아냐. 나는 지금은 출판사 대표, 만족해, 충분해, 차고 넘쳐. 지금은 지금으로 충분히. 나 행복해.
이거 뭐야?
이거 준영이 자작곡이래. 멜로디 완전 뽀대나지.
어, 아니 그렇긴 한데
우리의 허한 마음을 채워주는 건 역시 음악인가 봐.
음악이 우리를 채우는 게 말이 돼? 음악할 때 앞이 얼마나 깜깜했는데.
무대에서 뽀대나게 연주하던 그때
옛날 무대 보고 나왔잖아. 이렇게 지금 심장이 아직도 불안해서 떨리는데.
어? 떨려? 너도? 그치? 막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우리 다시 음악하자.
어, 준혁아. 어, 노래 당연히 들었지. 너무 좋던데? 어, 아, 앨범을 또 낸다고? 아니, 아야, 그렇게 바쁜데 어떻게 바로 또 내냐? 야, 역시 천재는 다르다. 어. 야, 아무튼 축하해. 그래, 어. 작업 다 끝나면 또 들려줘. 어. 그래. 내가 무슨 음악이야. 하지만 밤이 오면 빛을 잃어 선명해야 할 빛이 희미해져. 저 빛은 나의 성공, 저 빛은 나의 출구. 굳건히 믿어왔는데 저 빛이 내가 바란 성공이 맞나. 나는 지금 제대로 가고 있나. 지금 난 대체 어디 이 길이 맞는 걸까. 갈 길을 잃은 것 같아. 무언가 두고 온 것 같아. 끝없는 어둠에 갇혀 알 수 없는 곳을 알고 싶어. 찾지 못할 것을 찾다가 아침이 또 찾아와.
준혁이의 음악회를 보고 난 이후, 아니 통화를 한 이후 서진이가 좀 이상해요. 책 주제를 엔터테인먼트로 잡았어요. 확실히 음악의 영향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완전히 마음이 요동친 거죠.
또 헛바람 넣지 마.
어제 인터뷰 때도 음악 얘기 나오니까 서진이 마음 막 일렁였잖아. 분명 연주하던 내 생각이 나서 설레고 짜릿한 떨림이 일어난 거라니까.
몇 번을 말해. 불안과 긴장의 떨림이라니까.
시야야, 시야를 좀 넓혀봐. 우리 음악할 때 무대 위에서 내가 좋아하는 소리가 나오고 음악이 흐르고 모두 같이 즐기고 그때 떨리면서도 얼마나 행복했니?
떠올려봐. 부모님, 교수님, 동기들 모든 시선이 다 나한테 향하지 눈빛에는 이미 불안들이 그득그득해. 뭐라고 빛을 꽂을까 미치지. 얼마나 끔찍한 일이야. 어, 지금 생각만 해도 어머, 어, 심장이 계속 떨린다. 어.
떨려?
어.
떨린다고?
어.
현악기? 빰빰 빰빰 빰빰빰빰빰빰 툭툭툭툭 타악기! 거봐, 지금 심장이 막 뛰지?
어. 근데 너 하여간 진짜 무대
무대! 맞아, 무대!
어, 네, 편집자님. 저 올해 안에 초고 내려고요. 네, 그럼요. 아유, 할 일이 아주 산더미예요. <laughs> 네, 그럼 내일 찾아뵐게요. 네.
아니, 왜 안 넘어오지? 어, 우리가 뭐 놓치고 있나? 분명히 음악 하고 싶어 하는데.
혹시 서진이 트라우마가 아직 극복이 안 될까? 음악할 때 많이 힘들어했잖아.
아, 그렇긴 했지만 이거 어떻게 해소하지?
어, 엄마. 나? 바쁘지. 내가 누구야? 출판사 대표, 씨이오야. 지금 행복해! 내 이름
이서진! 이서진!
이서진. 명함에 적힌 수많은 직함 씨이오 작가, 판사, 대학 시절 전공은 콘트라베이스.
납쇼!
다재다능합니다. 다재가 가능합니다. 오늘 나는 삶, 하늘을 나는 삶, 목을 단정 없이 잘나네.
네, 일단 이 연극의 마지막 대본도 제작진과 연출가님이 써주신 대본.